워크 워크 워 라운딩 커 론드 자 이동작을 빠르게 보겠습니다 시작 원투앤 쓰리 포앤앤 세븐 에 론드까지 들어는거에요자 이번에는 이동작 론드 在印度那边。Like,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서 제 폴더에 나 있어요. 1, 2, 3, 4, 5, 6, 7, 8. 그래서 9시 반영에서 끝났습니다. 그래서 4월인데 여기서 태그가 있어요. 태그는 어떻게 하냐면은 1월, 2월, 3월, 4월에서는 4월에서는 이 동작까지 합니다 한번 보시겠어요? 처음부터. 2 3 4 5 6 7 8 1 2 3 4 5 6 u 8 a n 서 six and s e a n one and two 것 h 번이동 s a 다 o r 동작 두번이 있습니다. 예. 요거 기억하시면서 동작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